안녕하세요. 본좌 스튜디오입니다. 2023년 10월 26일 기호일보란 데서 허경영 관련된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제목은 허경영과 유경영이고요. 한동식 편집부 국장님께서 직접 쓰신 거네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우스우면서도 기이하다고 한다. 또 어떤 이는 황당하기는 하지만 시대를 앞서가는 선견지명이 있음을 말머리에 올리기도 한다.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 얘기다. 대선 때가 아닌데도 최근 들어 그의 이름을 종종 거론한다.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는 지난 7월 윤석열 대통령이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이권 부패 카르텔 돈줄인 보조금을 폐지하고 해당 재원을 수해 복구에 투입하겠다고 하자 그를 소환했다. 이 전 대표는 자신이 페이스북에 이권 카르텔은 정치와 관련한 용어지만 수해 복구는 절박한 현안인데 이 두 가지를 엮으면 오류가 발생한다며 허경영 명예대표 선거 공약을 덧붙여 대통령 메시지를 비판했다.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허경영 공약이 옳다면서 몇 개를 훔쳐갔던 사람인데 이번에는 또 이제 허경영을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허경영을 들어가지고 뭐 허경영식 그런 정책은 안 좋다라고 윤석열을 비판한 거죠. 자, 대통령 발언이 허경영 명예대표가 선거에서 언급한 국민 한 사람 앞에 월 150만 원씩 배당 공약처럼 가볍게 비춰져서는 곤란하다는 얘기다. 그러면서 해당 메시지를 조언한 참모를 잘라야 한다고 강조했다. 허허, 나중에 또 이거 지지하게 될 수도 있을 텐데 강하게 말을 했네요. 이 전 대표의 이 같은 언급이야 국민이 판단할 문제지만 허 명예대표로서는 기분 좋은 비유는 아닐 테다. 허 명예대표는 한때 젊은이들 사이에서 허경영 신드롬을 불러일으켰다. 사실 그가 제시한 공약이 당시 상황에서는 황당이나 허풍으로 들렸고 실현 가능성이 제로에 가깝다고 판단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현실이 됐기 때문이다. 야, 이분 잘 알고 계시네요. 공약을 살펴보자. 그는 1997년 15대 대선에서 토요 휴무제 공약을 제시했다. 주 6일도 모자란 판에 주 5일이라니. 그리고 빨리빨리와 열정페이가 판을 치던 상황에서 모두가 황당한 주장이라고 했지만 노무현 정부 때인 2006년 현실이 됐다. 또 2007년 대선 때는 출산수당 3천만 원과 결혼수당 1억 원 공약을 내놓는다. 당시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1.26명이었으니 저출산이나 국가소멸은 생각지도 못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황당무계 그 자체다. 그쵸. 그때 당시에는 황당했을 거예요. 자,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 지난해 전국 평균 출산율은 0.78명에 불과해 OECD 중 최하위로 떨어져 조만간 0.6명대를 기록할 가능성도 있다. 지금처럼 인구 구조 붕괴를 예견했는지는 몰라도 지금 그가 내세운 출산수당은 효과가 의문이라는 비판에도 각 지자체의 필수 출산 장려 정책으로 자리 잡았다. 그렇죠. 지자체에선 지금 이걸 하고 있어요. 이렇게만 본다면 허 명예대표의 황당한 포퓰리즘 공약은 등골이 오싹할 정도로 선견지명이 됐다. 결혼수당 1억 원 공약도 곧 현실이 된다는 기대도 나온다. 당장 인천시 출산 정책도 고민이다. 인천 출산율은 전국 평균 0.7명보다 낮은 0.78명보다 낮은 0.75명이다. 이는 전국 17개 시도 중 서울, 부산에 이어 세 번째로 낮은 수치인데다 출생아 수는 13,411명으로 역대 가장 적다. 지난해 저출산 관련 예산으로 인천시와 시교육청 그리고 군구를 포함하면 2조 원이 넘는 돈을 투입했는데도 효과는 거의 없었다. 이게 왜 효과 없는지 아세요? 이게 바로 산모한테 가고 바로 국민들한테 꽂히는 게 아니라 저출산 관련 예산을 집행하고 아래에 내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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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회의를 하고 뭐 식대로 쓰고 그러면서 돈이 다 빠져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정작 국민에게 돌아가는 거는 뭐 분유값이나 좀 주고 뭐 이 정도예요. 기저귀 살 돈도 안 되는 거죠. 자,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도 별 무소용이라는 출산정책 관계자 말을 빌리지 않더라도 라면서 빌렸죠. 출산정책 관계자 말을 빌린 거죠. 지금. 예, 글 잘 쓰시네요. 출산정책은 해법을 제시하기 어려운 과제다. 허경영식 도드라진 출산정책을 내놓지 않고서는 방법이 없다는 얘기도 나온다. 이 대목쯤이면 우리는 허경영의 황당이 그립다. 어느 하나 뚜렷한 해법은 없고 난마같이 얽힌 현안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지금은 좀 황당하지만 감히 생각하지 못했던 대안 제시가 필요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이다. 오죽했으면 유정복 인천시장은 최근 젊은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스스로 유경영을 자처하면서 이제껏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출산 정책을 발표하겠다고 공언했을까? 왜 하필 허경영일까? 의아해하는 이들도 있겠지만 시대를 앞서갔던 장점만 따온 듯 싶다. 유 시장 고민이 드러나는 대목이기도 하다. 유 시장 고민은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인천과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인 경기 뭐 있네요. 이건 좀 넘어갈게요. 자, 유 시장은 출산 정책을 넘어 지역 현안에서도 허경영 방식의 세상이 깜짝 놀랄 만한 대안을 품었는지도 모를 일이다. 당장은 허무맹랑하고 황당해 보여 비판할 대상이 되겠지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실현 가능한 대안을 제시한다면 말이다. 유경영을 자처하면서 시민이 행복한 인천을 만들겠다는 유 시장 진정성이 시민들에게 어느 정도 호응을 얻을지 자뭇 궁금하다.
아, 이게 후보죠. 지금 현재 후보가 아니라 인천시장님이신가 보네요. 그렇다면은 이분이 충분히 이 허경영 정책을 제시할 수가 있겠는데요. 실행할 수가 있겠는데요. 와, 좋아요가 제일 많네요. 화나요, 슬퍼요. 후속기가 싸우네요. 기호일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현실화가 되길 바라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부정선거의 여파였는지 뭔지 잘 모르겠지만 허경영이 실제로는 어떻게 막 많이 뽑히진 못했어요. 표가 실제 이 국가혁명당 가족 수보다도 적은 득표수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의문스러운 상황인데요. 결국에는 허경영 정책이 맞았다면서 이렇게 다들 정치인들이 이걸 따라 쓰고 있고 각 지자체별로 출산 정책을 허경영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돈 준다니까 허허허허 웃었지만 그게 맞는 답이었거든. 1점대는 몰랐죠. 출산율이 1점대는 몰랐는데 이렇게 0.7명 막 이렇게 되니까 이제 발등이 불 떨어진 거예요. 0.7명으로 떨어진 지가 얼마나 안 됐잖아요. 걔네들이 커가지고 이제 한 10년 지나봐봐요. 그때 되면은 애들이 없어져요, 정말로. 이게 점점 나중에 다가오는 겁니다. 그걸 미리 내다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허경영의 정책이 정말 선견지명이었던 것 같아요. 댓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연님께서 우매한 국민들 수준에 걸맞는 정치꾼만 뽑아왔으니 나라는 심각한 지경으로 갈 수밖에. 아직도 허경영 고픈 줄 모르니 더 망해야 나라 살릴 천재가 보이겠지. 예, 따봉 눌러줬고요. 야, 김병옥님께서는 허경영 33 정책을 비행기에 비유하자면 다 한 가지 정책이 빠져야 날아오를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이야? 단 한 가지 정책이 빠져도 날아오를 수 없다. 아, 그쵸. 그러니까 33 정책이 전체가 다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산 정책만 하면 안 되고, 노인 수당도 줘야 되는 거고, 그거 있잖아요. 결혼 국가 공영제, 연애 국가 공영제를 실시한다 그랬어요. 그런 것들이 다 같이 돼야 돼요. 애들이 한 달에 한 20만 원 정도씩이라도 줘야지 연애를 하고, 그 다음에 연애를 해야 결혼을 하고, 결혼한 다음에 애를 낳고, 그런 것들이 착착착 맞아떨어진다는 얘기죠. 네. 정혜경님께서는 진작에 허경영을 알아봤더라면 이 나라가 이 지경까지 오지 않았을 것을, 지금이라도 허경영을 세워보자. 세상이 달라질 것이다. 희망 세상으로. 점점점. 다들 이렇게 공감 표시를 많이 해주시고 반대 표시는 없고 악플은 안 보이네요, 현재. 그 밑에는 나라사랑이님께서 허경영 총재님을 하늘궁에 저리 처박아 두실 건가요? <laughs> 아, 나라의 미래를 위하고 국민의 안위를 위해 현실 정치로 불러 봉사할 기회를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한국에 남은 마지막 희망의 불꽃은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여기에 뭐 반대표가 두 개 있지만 따봉이 40개나 됩니다.
요것도 좋은 댓글 같은데요. 김경님께서 허경영에 대한 하근기들의 편견을 버린 균형 잡힌 정론의 기자 정신을 느낄 수 있어 반갑네요. 대단하십니다. 전체 보기 한번 눌러볼까요? 이 새로운 댓글이 또 있네요. 천재님께서 그래, 허경영이 옳았다고 생각한다. 기괴해 보이는 그의 행각들은 기성 정치권들의 숙청을 피하기 위한 흥선대원군 전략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될 정도로 정책 하나만큼은 그가 옳았음을 인정한다. 오, 우리나라도 허경영 같은 사람이 한 번쯤 대통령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어디는 코미디언이 대통령도 하는 마당에 아이큐 430짜리 코미디언이면 뭐 더 좋지 않나? <laughs> 이런 글도 있습니다. 자, 재밌습니다. 지금 이게 실제로 어디 갔어 기사? 실제로 우리가 피부에 와닿기 시작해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하는 목소리예요. 여기 보면 편집국장님이 직접 이런 글을 쓸 정도면은 아무리 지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해도 허경영 정책이 옳았음을 국민들에게 가릴 수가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출산 정책 하나만 가지고도 말이죠. 그렇습니다. 자, 오늘 2023년 10월 26일 기호일보에서 이렇게 좋은 글을 써주셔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뿅. 좌파 우파 답 없을 땐 허파.